혼자서 교재를 찾고 알아보고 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질문한 저보다 더 배로 답변을 해주셔가지고 학생들이 어떤 부분을 어려워하는지 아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이 너무 감사드렸고 제 어떤 스승보다 최고의 스승님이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대방고시 화이팅! 2024학년도 서울시 교육청 영양교사 임용의 합격생입니다. 제가 애기 둘 엄마인데 가장 좋아했던 건 우리 애기들이 제일 좋아했고요. 네, 엄마랑 같이 이제 놀 수 있다고 좋아했습니다. 영양사를 오래 했고요. 20대 때는 대기업 영양사 하다가 학교 영양사로 10년 이상 근무했습니다. 계기는 주변에서 한번 해보라고 많이 동기를 부여시켜줬고, 또 저도 좀 더 나이가 먹기 전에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초등학교 저학년 아들 둘을 키우고 있는 육아맘이고요. 학교에서 영양사를 오래 하다가 임용고시를 준비하고자 학교를 그만두고 이제 아이를 키우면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작년에 최종 탈락을 하고 고민이 많았어요. 강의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최종 탈락을 했으니까 작년 2023년도 기출을 먼저 분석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유튜브에서 기출 강의를 검색했어요. 그래서 하경선 교수님 기출 강의를 접하게 됐고, 기출 강의를 들으면서 강의가 너무 군더더기가 없는 거예요. 제 귀에 쏙쏙 들어오게끔 설명을 해주셔서 바로 이제 대방고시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많았던 것 같아요. 우선 시간이, 저는 육아맘이니까 시간이 많지가 않은데 강의가 너무 많았고, 또 교수님들이 설명을 잘 해주시는데 그 와중에 사담이 많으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담하는 강의는 별로 좋게 보진 않거든요. 제가 워낙 시간을 쪼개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교수님들의 사담까지 들을 만한 여력이 되지 못해서 그런 딱 군더더기 없이 그냥 이론 강의에만 집중해 줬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한 점이 좀 아쉬웠고, 질문을 하면 바로 피드백을 해주시지 못하는 점이 있어서 직강을 가야 되나? 이런 고민도 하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laughs> 왜냐하면 제가 도서관에도 이제 여름에는 더울 때도 가고 이렇게 해봤는데 제가 주위 환경을 좀 신경을 많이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왔다 갔다 거리는 사람들, 뭐 이렇게 소리 나는 거, 뭐 이런 것들을 신경 쓰다 보니까 오히려 공부에 집중이 안 되고, 집에 있으면 이제 벽 쪽에 책상을 놓고 저만 보고 있으니까 아무 신경을 쓰지 않아도 돼서 아이들이 없을 때는 오히려 집에서 하는 게 훨씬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왔다 갔다 거리는 시간도 아깝기도 하고, 또 집에 있으면 어쨌든 아이들이 학원 갔다 오거나 학교 갔다 오거나 그러면 엄마가 집에 있으니까 좀 마음이 편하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방고시 좀 선택한 것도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설거지를 하거나 청소기를 할 때도 대방고시 강의를, 교수님 강의를 계속 이어폰을 꽂고 듣고 있었거든요. 근데 다른 강의 같은 경우는 배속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강의 선택할 때 무조건 배속이 없는 강의를 선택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배속이 없으면 계속 부족한 부분을 무한으로 들을 수 있으니까 설거지할 때나 뭐 청소기 돌릴 때도 이어폰을 꽂고 계속 강의를 들었던 것 같아요. 어려웠던 부분은 한 5번, 6번까지도 들었던 것 같아요. 2023년도에 최종 탈락하고 재수를 시작할 때가 제일 힘들었어요. 불투명함? 이제 합격할 수 있을까? 이제 내가 최종 탈락했는데 합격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네, 제가 면접 점수가 많이 낮아가지고 1차 시험은 다시 할 수 있겠지만 다시 면접을 도전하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두려움이 크더라고요. 어쨌든 실패 경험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 실패 경험을 다시 딛고 면접을 도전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책상에 오로지 앉아서 한 거는 한 7시간, 8시간? 그렇게 오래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시험 보기 한 달 전부터는 한 12시간 정도도 했던 것 같아요. 네. 잠을 줄여가면서. 그래서 저도 이번에 교육학이 많이 어려웠어가지고 1교시 때 교육학을 보거든요. 교육학을 보는데 1교시 때 교육학을 보고 나서 너무 어려워서 정말 멘탈이 <laughs> 나가서 주섬주섬 우황청심원을 꺼내서 마셨던 기억이 있어요. <laughs> 저는 제가 어려운 과목을 위주로 시간을 많이 투자했던 것 같아요. 저는 10년 이상 이제 전공 공부를 안 해서 대학원을 졸업한 지 10년이 넘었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거의 백지 상태였어요. 그래서 모르는 과목을 위주로 계속 회독을 돌렸던 것 같아요. 단순 암기 과목은 시험 전에 집중적으로 했고, 이해를 동반한 암기를 해야 되는 과목들이 있어요. 영양학이나 뭐 식품학, 식사요법 이런 것들은 정말 시간을 많이 투자해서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이론서만 보지는 않고 기출이랑 비교해가면서 문제를 풀면서 인출을 했던 것 같아요. 전공 지식이 너무 부족해서 이론을 계속 회독했던 것 같아요. 근데 부족한 이론을 더 이제 깊이 파고들고, 그래서 이론만 계속 반복해서 보고, 재수 때는 이론을 어느 정도 익혔기 때문에 문제를 접목시키면 좋겠다 해서 기출이랑 연결해서 이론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암기 과목 같은 경우는 미리 암기해도 다 까먹더라고요. 그래서 시험 보기 한 달 전에 회독을 해서 암기를 하고, 이해하고 암기해야 되는 과목들이 있어요. 영양학이나 식품학, 식사요법 이런 거는 단순 암기하기보단 이해하면 암기가 쉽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미리 이해하고 암기하고를 상반기 때부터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는 굳이 암기하려고 하지 않아도 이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시간을 내지 않아도 암기가 되었더라고요. 질문을 드리면 글로 쓰는 질문이잖아요. 질문인데 그 질문을 뭘 원하는지 파악을 쉽게 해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주저리 주저리 이렇게 질문을 적어도 교수님이 아, 이 학생이 어느 것을 부족해하는구나, 어느 걸 어려워하는구나 이렇게 알고 답변을 해주셔서 저는 그게 되게 많이 도움이 됐어요. 제가 질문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제 거 기록을 보시면 질문을 정말 많이 했는데 그 질문하는 거에 또 하루에도 뭐 5개, 6개씩 질문을 했어요. 그래서 교수님이 질문 하나 게시물을 올리면 질문 문항이 한 5개, 6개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그 문항들을 다 일일이 이 학생이 어느 면이 부족하고 어떤 면을 궁금해하는지 알고서 답변을 해주신 게 너무 감사했어요. 이 과목 저 과목을 다 이렇게 연계해서 알려주시더라고요. 생애주기에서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식사요법에서는 이렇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거를 잘 연결해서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그런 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혼자서 하시니까 겹치는 부분도 확실히 줄고, 또 설명을 해주실 때도 이 과목에서는 이렇게 얘기하시고 저 과목에서는 저렇게 얘기하시고 이렇게 설명해 주시는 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 7, 8월인가 문풀 강의가 있어요. 그 문풀 강의가 1000페이지인가? 되게 두꺼운 문풀 강의책인데 기출도 들어있고 교수님 직접 내신 문제도 들어있고 타 교과 문제도 들어있고 이래서 그 문제집을 한 10번 정도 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문제집을 보면서 계속 인출을 하게 되더라고요. 모르는 부분을 또 체크하고 체크하고 그래서 그 책이 너덜너덜해질 때까지 봤거든요. 문제로 인출을 하는 게 이론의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를 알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또 부족한 부분을 다시 이론에 가서 챙겨서 듣고 이렇게 보완해 나갔던 것 같아요.
재수 때는 공부를 하면서 부족한 점을 따로 노트를 마련해서 이거는 마지막에 보면 좋겠다 이렇게 했던 내용들을 꾸준히 계속 메모를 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완전히 아는 거는 또 볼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부족했던 부분만 따로 메모를 해놓고 이거는 시험장에 가져갈 내용 이렇게 해서 한 권 정도 단권화 시켜서 만들었던 것 같아요. 이론서도 보기는 했는데 이론서 자체가 이 책이랑 저 책이랑 내용이 상이한 것도 많고 모든 내용을 다 담고 있는 이론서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론서만 보면 또 다른 것도 봐야 되고 이럴 것 같아서 저는 그냥 기본적인 이론서 한 개는 가지고 있었는데 집중적으로 보진 않았어요. 면접은 스터디를 꾸려서 스터디원들이랑 같이 이제 대면해서 면접 연습으로. 저는 서울시다 보니까 서울시 자체 문제가 출제가 되기 때문에 서울시에 지원한 선생님들이랑 같이 면접을 준비했고요. 보건 선생님, 상담 선생님, 영양 선생님 이렇게 해서 스터디원을 꾸려서 기출을 위주로 문제를 내고 면접처럼 시연하면서 그렇게 준비했어요. 일주일에 한 3번 정도 만나서 대면해서 하고 혼자서 개인 공부해서 이제 인풋 넣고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 전국 문제로는 거식증 문제랑 그리고 급식 로봇 도입에 관련된 문제가 나왔어요. 면접 시간은 이제 구상 시간이라고 구상하는 시간이 15분이고 면접 시간도 15분입니다. 15분 동안 그 문제를 풀고 이제 면접장에 들어가서 두 문제에 대해 답을 하면 면접관님이 한 문제를 읽어주십니다. 그럼 읽어주신 문제에 대해 답을 하면 또 책상에 문제가 또 한 문제 있어요. 그럼 그 한 문제를 또 뒤집어서 풀고 답을 하면 또 한 문제를 또 읽어주십니다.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해서 총 5문제를 풀고 나옵니다. 합격 전날까지도 계속 엄청 불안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들 1차 점수가 높아서 합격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말은 해줬는데 제가 작년에 탈락했던 경험이 있으니까 면접에서 또 잘 실수하지 않았나 이런 걱정에 합격자 발표 전날까지도 되게 불안했던 것 같아요. 저희 아들, 큰아들이 분식점에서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laughs> 핸드폰으로 <laughs> 설명해줬더니 분식점에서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동네에도 소문이 났습니다. <laughs> 공부를 마음을 먹었으면 하루빨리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고민하다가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했던 시기가 있었는데, 고민하지 말고 먼저 공부를 시작하게 되면 후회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하루빨리 공부를 시작해서 후회 없이 이제 공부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공부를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게 이제 아이들이 아플 때나 이제 아이들이 무슨 행사가 있을 때나 이럴 때가 제일 힘들었는데, 같이 공부했던 이제 스터디했던 선생님들을 보면 젊은 선생님들은 20대 선생님들은 그런 고민이 없이 올인할 수 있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좋은 환경에서 저보다는 조금 더 좋은 환경에서 공부하실 수 있을 때 하시면 더 쉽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1차 시험을 보고 와서 가장 생각이 많이 난 분이었어요. 정말 너무 막판까지도 제가 질문을 너무 많이 하고, 처음에 초수 때는 질문을 할 게 별로 없더라고요. 너무 아는 게 없어서. 근데 재수 때는 이렇게 공부를 하면 할수록 더 궁금한 게 많고 이건 왜 이러지? 라는 의문이 많이 생겨서 그거를 누군가가 해소시켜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혼자서 교재를 찾고 알아보고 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교수님한테 처음엔 조심스럽게 질문을 드렸는데 그 답변을 질문한 저보다 더 배로 답변을 해주셔가지고 그 점이 너무 감사드렸고, 또 그렇게 질문한 내용에서 또 문제가 출제가 된 것도 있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 생각이 났고, 학생들이 어떤 부분을 어려워하는지 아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강의 때 더 꼼꼼히 설명해 주셔서 저도 모르고 몰랐던 부분을 알고 갔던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교수님한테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제 어떤 스승보다 최고의 스승님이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